지금 제가 뭐 그냥 무심하게 이렇게 툭 말씀드리잖아요. 실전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 가장 유용한 기술이에요. 요런 것들이. 요런 거 하나 때문에 다 말린다고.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오랜만에 해도 귀마네요. 귀마 대 귀마 선수. 네. 네, 자, 오랜만에 슈퍼 꼼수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안 통하네. 자, 중포 오시면 돼요. 안 통하면 그냥 중포로 오면 돼. 자, 차달라. 아주 빠른 중포. 초스피드 중포네요. 네. 면포. 아, 방금 거 기본수 몇 번인가요? 슈퍼 꼼수 찾아보고 싶어서요. 방금 거는 기본수가 아니고 그냥 꼼수예요. 별수 아닙니다. 7수 만에 이기는 영상이라고 한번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7수 만에 이기는 법? 예, 그 영상에 아마 나올 겁니다. 이거. 그렇죠. 급장기는 무조건 먹죠. 아무래도. 그렇죠. 자, 이제 차가 진출합니다. 먹으면 어떻게 되죠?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편집자가 한 뭐 이쯤이나 어디 띄워줄 거예요. 자, 귀상. 자, 오케이. 자, 귀마도 올립니다. 일단 상대방 승률이 62% 아주 준수하죠. 자, 4번 졸. 자, 중요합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중요해요. 진짜로 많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야, 뭔데? 아, 야, 이거네요. 차대하려고 여기로 와서 차대하려고 하네요. 오케이. 냅두고 그냥 5번 졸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성립이 되지 않을까요? 약화를 먼저 시켜 놓고요. 상대가 지금 1번 조를 올렸기 때문에 한번 상으로 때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중에 포가 차를 거는 수가 있어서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로 가서 이거 달라 했을 때, 상대가 좀 안으로 붙일 수도 있고 뭐 옆으로 할 수도 있는데 상이 있기 때문에 아까는 뭐 올리게 된다면 여기로 갔을 때 포가 어차피 여기로 와서 양차 거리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냥 여기를 약화시키고 포가 못 뜨게 하는 거죠. 그냥 뭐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지금은 들어가 봐야 당겨버리면 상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굳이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올라가는 거지. 그래서 선 약화, 약화시켜 놓고 올라가는 겁니다. 상대 차가 통상적으로 여기 아닙니까? 상대 여기로 갔기 때문에 압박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상대의 실수를 잘 캐치를 하는 겁니다. 글쎄 이게 또 뭐 실수가 될지 묘수가 될지 이거는 뭐 아무도 몰라요. 나중에 뭐 이런 자리 와서 요거 제가 좋아하는 그 양차 공격을 한다 그러면 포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올려버리면 됩니다. 수비는 다 되니까요. 자, 상달라. 자, 병달라. 자, 여기서 또 야, 이게 여러분들 혹시 보셨나요? 차가 여기로 오잖아요. 그러면 병을 올리면서 어떻게 돼? 양차가 걸립니다. 상이랑 병에 의해서 양차가 걸리기 때문에 요거 속으면 안 돼. 예, 조심해야 돼요. 아, 그리고 차가 여기로 가는 거는 어차피 또 반복수 아니면 또 올리는 수도 있고 반복수의 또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이런 식으로 더 천천히 더욱 더 급하지 않게 차분하게, 예, 조를 올려줍니다. 아, 상을 올렸어요. 야, 이거 귀마 올리면 되나? 여러분들이라면 뭐 드시겠어요 여기서? 이거는 은근히 호불호 많이 갈릴 것 같은데, 예, 공격적인 수는 뭐 두실까요? 보통 고등마? 2번 병 안쪽으로? 2번 병을 안쪽으로? 그거 내가 하는 거 아닌데? 내 거, 나는 졸만 져야 되는데. 하등마 어떠신지. 하등마는 없지. 그런 건 없지. 아, 조를 안쪽으로 한다? 아주 무난한 수네요. 예. 지금 이제 조를 안으로 당기는 거 보신 분들은 우리 고단자분들일 확률이 높아요. 예, 고단자분들은 가장 변화가 없고 튼튼한 안정적인 수를 이제 두시거든요. 자, 중앙 조를 열겠습니다. 아, 이거는 맞아요. 틀린 수는 아니에요. 충분히, 예, 압박해서 둘 수 있는 좋은 수긴 해요. 근데 이거는 약간 점수 보는 느낌이야. 강력한 뭐 외통장기는 아니고, 그래서 이제 좀 기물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서 밑에 있는 거 도와줄 기물들이 필요해서 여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 예, 이렇게 하는 것도 둘 수 있지. 모든 게 선택입니다만. 오! 계산에 없는 수. 자, 계산에 없는 수가 나왔어요. 당황이 되죠. 아, 이렇게 열어서 차가 들어오겠다. 그렇지. 예, 충분히 일리가 있고, 예, 근데 중앙상이 나오면서 못 들어와. 당장에는 안 돼. 자, 여기서 포장이 아니기 때문에요. 지금 이제 중포가 있기 때문에, 예, 차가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없어. 예, 여기 또 막일. 예, 13급, 오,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는, 야, 이거 먹어봐라. 나 여기 붙겠다. 그래서 지금 살을 다듬 모습이고. 아, 궁사다. 그렇죠. 이게 만약에 무슨 대회 장기거나 엄청 중요한 장기 같으면 궁을 내리는 수를 아마 고려를 해볼 것 같은데 차를 빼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차가 나중에 여기 가더라도 올리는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양차 걸리지 않기 때문에. 야, 예상 못했다 이거는. 네, 그 차대를 피할 순 없죠. 예, 차대를 해줍니다. 걸렸구나. 포달라. 차대를 하면 안 됐었죠. 자, 마달라 낚시에 걸렸습니다. 차를 빼는 수가, 실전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조를 당겨서 뭐 무난하게 아주 그냥 정석적으로 이렇게 두는 방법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상대 실수를 유도를 해서 차대를 유도해서 마달라 해버리면 마가 들어갔을 때 여기로 들어가서 얘를 달라 그러면 더 깔끔해. 이거는 졸병대랑 차원이 달라. 이해가시죠? 그냥 아까 제가 당겨서 졸병대 하는 거랑 지금 이 형태랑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졸병대 하는 거랑 이런 식으로 차가 들어가서 상대방 차가 없는 상태에서 또 졸병대를 이렇게 해주는 거랑 전혀 다르죠. 지금도 궁 내리자고요. 예. 궁 내려버려. 이건 내가 먹지 마. 상대가 먹게 만들어. 재밌습니다. 왜냐면 상대는 이 생각할 거야. 먹고 상으로 먹으면 나 여기 딱 붙어가지고 이겨야지. 실제로 초나라가 이걸 먹으면 지게 됩니다. 딴 거 둘 거죠. 크, 뭐야 이분. 이 보통은 잠깐만요. 그러니까 여기로 올라오셨는데 요렇게 되고 여기 붙는 거 아마 노릴 확률이 높았는데, 네, 숨은 수가 있었습니다. 묘수가 있었어요. 상대가 조를 취하면 저는 이걸 먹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시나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거 먹으면서 이제 비켰잖아요. 그러면 여기 들어설 수가 있잖아. 그때 먹는 거야. 이렇게 걸어주는 거야. 그럼 상대는 들어올 수도 없어. 그거 노린 건데 잘 두시네 이분. 승률이 몇 프로였지? 82%. 잘하죠. 역시. 자, 궁사단 잘하네. 야. 뭐 다음 수는 여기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맞을 거예요 아마. 아, 다 틀려. 뭐야. 이 기분 나쁜데? 예측 틀리는 거 뭐야 이거. 자, 먹어주면서 <laughs> 왜 이렇게 다 틀리냐. 자, 안 먹을 수가 없지 이거는. 틀릴 수가 없지. 자, 먹어주면서 4달러. 요게 바로 수순이에요. 공격 수순이 요렇게 물 흐르듯이 뭔가 이렇게 탁탁 이어져야 돼. 연결되고 수비 다 돼 있고 다음 수 연결되면서 내 기물, 중요한 기물 위험하지 않게 좋은 자리 갖다 놓고 궁사다 돼 있고 상대가 왜 아까 안 먹었을까요? 초나라는 왜 안 먹고 한나라는 또 왜 안 먹을까? 이거 왜 서로 눈치만 보고 안 먹을까? 한나라 입장에서는 나중에 중앙상이 떴을 때 여기가 노출된다. 초나라 입장에서는 먹었을 때 마로 먹었을 때 달라 그러면 마가 튈 건데 얘를 잡을 수가 없다는 거. 다시 가더라도 여기로 올 수도 있고 차로 말을 잡을 수가 없어서 안 먹은 거고. 듣고 보니까 쉽죠? 예, 어려울 게 없죠. 양득해줍니다. 안 먹겠지. 왜냐면은 먹었을 때 이게 너무 아파요. 예, 지키는 수가 뭐 있긴 합니다만 너무 아파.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 차가 들어선다 그러면 이거 먹으면서 나중에 상장 노출돼 있는 상태에서 너무 위험해. 안 먹을 확률이 높습니다. 앞에 것들은 제가 다 틀렸지만, 예상하는 게 틀렸지만 이거는 진짜 안 먹을 거예요. 이거 먹으면 진짜 내가 형이라 부른다. 먹을 수가 없죠. 끝났네요. 자, 여러분들 뭐 두실래요? 100명 중에 한 98명은 다 알 것 같아. 뭐 둘까요? 이거는 틀릴 수가 없어. 너무 쉬워. 예, 맞습니다. 맞아요. 아, 맞아요. 궁이 차 옆으로. 궁이 차 옆으로. <laughs> 궁이 차 옆으로 오면 안 돼요. 자, 상 띄워주면서 빠져주면서 포 비키면서 상장에 차잡기. 그래서 상을 <laughs> 띄워줍니다. 아까 뭐야? 궁이 차 옆으로 누구야? 딴 거 보고 있는 거죠. 궁이 차 옆으로는 어떻게 가는 거지 근데? 아, 여기서 상대가 뭐 둬야 되냐고요? 여기서 상대가 둘 수 있는 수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궁을 옆으로 트는 거. 아, 이거 말고 다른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예, 무조건 이거 하셔야 돼요. 예, 절대 수입니다. 옆으로 비키면서 상장에 차먹기가 있어서 무조건이에요. 근데 궁 틀면 포장 나오면서 너무 위험한데요. 처음부터 안 당했어야지. 예, 처음부터 <laughs> 이런 형태를 안 만들었어야지. 어쩔 수 없이. 그렇죠. 선택 여지가 없습니다. 포장에 사로 막으면 차장에 들어갈 때 차장, 상장, 양수 겸장의 외통이기 때문에 둘 수 있는 거, 마 내리는 거, 이렇게 하는 거, 뭐 여러 가지 수가 있을 텐데 아마 그래도 약간 요런 식으로 둘 거예요. 왜냐면 일선으로 내리면 너무 불만이 커. 근데 사선으로 갔을 때 뭔가 차달라 하면서 포로 막는다 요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입니다. 다음 수는.
Nope.
틀리죠. 이분은 이제 저랑 궁합이 안 맞는 거야. 이렇게 하나하나 다 틀리려면은 이게 거의 짜고 치는 급으로 다 틀리네. 응? 이렇게 다 틀리려면은 이것도 조작이야 완전. 네, 수고하셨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요. 지금 형태가 너무 안 좋아서. 2대국.
자, 2대국은 조금 차분하네요. 속도가. 네, 조금 차분해졌어요. 이분이 보니까 2대국부터는 천천히, 좀 튼튼하게, 좀 공격적으로 두기보다는 탄탄하게 둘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 계속, 계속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심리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상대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이 정도 텀이면 지금 상대의 심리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 뭐 그런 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들 되게 중요합니다. 자, 2번 병 올려가지고 상대가 여기 못 붙게 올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보통 이제 귀상 올리면서 상으로 여기 때리면서 먹으면서 네, 양득 노리는 분들도 있고, 여기서 이제 양사를 올려서 보통 이제 양사등 해서 이렇게 두질 않죠. 네. 자, 귀포. 제 말 맞죠? 2대국부터는 이제 궁사닷 뭔가 좀 천천히 튼튼하게 요 탄탄한 장기 둔다 그랬죠, 제가. 야, 양포 분할까지 완벽해. 아, 좋아. 예, 자, 궁사닷. 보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상 내가 두면 개판 나요. 차분하게 두시면 돼요. 차분하게. 급해서 그래, 급해서. 자, 양포 분할. 오케이. 예, 4졸까지 올려줍니다. 여러분들 이런 답답한 장기 말고 뭐 차 나와서 때리고 공격하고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이런 장기를 잘 둬야 결국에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차대. 왜냐면요, 장기를 두다 보면 공격적으로 막 이렇게 허술하게 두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이분처럼 이렇게 탄탄하게 천천히 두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 만날 때마다 기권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요 궁사닷 양포 분할을 이렇게 익혀 두시면은 좋아요. 쓸 줄 아는데 안 쓰는 거랑 몰라서 못 쓰는 거랑 좀 다릅니다. 자, 올려주시고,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안 쓰는 거랑 없어서 못 쓰는 거랑은 달라요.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제 궁사닷, 양포 분할 이런 거 연습을 진짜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올렸을 때 나중에 변으로 붙여서 찾아봐야지. 그럼 상대가 포 넘길 텐데 포로 막 잡으려고 할 텐데, 그러면 여기로 와서 넘었을 때 양귀마의 형태로 우리가 전환이 되겠구나. 그럼 양귀마의 형태가 됐을 때 내 이 졸병대를 어떻게 할 거며 병의 위치들을 어떻게 만들 거며, 요렇게 그게 다음 수순이에요. 쉽죠? 이렇게 알고 나면 쉽죠. 달고나는 어려운데 알고 나면 쉽죠.
<laughs> 네. 차를 일단은 사선으로 올렸기 때문에 상대가 아마 이제 졸병대 <laughs> 요청을 할 텐데 다른 거 별로 할 만한 게 없어요. 뭐 이렇게 면상 오거나 졸병대 요청을 할 거예요, 분명히. 네, 그거밖에 없었어요. 네. 자, 이제 뭐 할까요? 저랑 이제 하나하나 짚어서 보면, 예, 다 볼 수 있어요. 자, 변으로. 자, 병을 당겨줍니다. 자, 양귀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야, 여기 열이면 아홉은 다 올릴 것 같은데 어떠세요, 여러분들? 제 말 맞나요? 아, 여기서 열이면 아홉 올리는데 거의 무조건적으로 99.9%는 다 올릴 것 같은데 옆으로 밀지 않나요? 아, 옆으로요? 자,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올렸을 때, 뒤로 뺐을 때, 포가 다시 왔을 때 우리 병이 공짜로 잡힙니다. 안 돼. 물론 뭐 나중에 올린 다음에 졸병대 하면 되지만 우리가 뭐가 아쉬워서 여기서 졸병대를 하면서 포를 빼주냐고. 차장 나오게. 안 돼. 이겁니다. 지금 제가 뭐 그냥 무심하게 이렇게 툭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실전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 가장 유용한 기술이에요. 요런 것들이. 요런 거 하나 때문에 다 말린다고. 요런 거 올리는 것 때문에 상 뒤로 뺐을 때 나중에 포 넘어와서 병 달라 그러면 병이 외롭다고. 병 처리가 너무 어려워요. 자, 졸병대. 안 먹을 수가 없겠지? 뭔가 다시, 그렇지. 오케이. 이 자리 내 거네. 좋네요. 예, 그 자리는 좋습니다. 거봐. 어차피 글로 갈 거였다니까. 잘하네. 그러면은 올리면 상대가 먹겠죠? 예, 먹고 나서 차장 맞겠네. 제가 이제 평소 같으면은 이렇게 올릴 건데요. 올려서 압박을 해서 먹고 만들고 뭐 차장 맞아도 뭐 상관이 없긴 한데, 왜냐면요, 차장 맞고 상대가 뭐 이렇게 끼워버리면은 다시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럼 나중에 궁 틀어가지고 포 넘겨서 요 차장 여기 있는 초나라 차를 잡는 뭐 그런 복잡한 수읽기도 있습니다만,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그런 고급 기술까지 쓰면 안 돼. 무난한 것만 보여드릴게요. 기본수 팁이니까. 올라온다. 기다렸습니다. 예, 차가 나와줘야 차를 잡을 수 있으니까.
자, 미리 비키고 기다리세요. 여기서 급한 사람이 지게 됩니다. 좋은 수 볼 필요 없어. 우리는 그냥 튼튼하게 안전한 수만 보면 돼요. 좋은 수, 화려한 수 이런 것들은 일정 구간에서는 안 먹힙니다. 특히 이 구단장기에서는 무조건 막힌다고 보시면 돼요. 또 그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절대 공격은 없는데 절대 수비는 있다. 절대 뚫는 공격은 없는데 막는 수비법은 다 있어요. 어떤 공격이든. 자, 이제 답답하니까 졸병대 해줍니다. 해주는 이유는 우리가 피한다고 해서 피해지는 게 아니고 또 올 거예요. 똑같은 거야. 이해가시죠? 이게 피한다고 해서 피해지는 게 아니야. 땡기면 어차피 왔다 갔다 이제 반복수 어차피 똑같아요. 그래서 받아줍니다. 길이 열렸네. 졸병대를 해주는 대가로 우리는 찾기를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둘까요? 야, 이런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아! 아, 병 죽었네. 야, 큰일 났네. 병 죽었네. 상을 만질만질하고 있다가 양거리를 이렇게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노림수인데 안 먹죠. 구단인데 연기인가 본데. <laughs> 아, 뭔지도 모르고 일단 연기라고 의심부터 한 거야. 아, 그래서 상대의 차가 <laughs> 먹었을 때 양거리 하면 차로 취하기 위해서 한 칸 들어선 거고. 자, 이제 튼튼하게 지켜줍니다. 철옹성이에요. 이거는 진짜 뚫기 힘들죠. 자, 이제 무리수가 나올 타이밍이 됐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이제 슬슬 무리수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심리적으로 압박이 되면 나도 모르게 이제 평소와는 다른 좀 무리하게 되는 수를 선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두 칸 들어서면서 여기 때리려고 하죠. 때리고 먹었을 때 말을 먹기 위해서.
10초 남았습니다.
그렇지. 이제 뭔가 형태의 변화가 생겼습니다. 상대 자, 마가 변으로 나올 수는 있는데 다시 들어갈 수는 없죠. 여기 막혀 있기 때문에. 그럼 이럴 때는 좋은 게 뭐냐면은 어차피 여기로 가봐야 포가 쫓을 거니까요. 한 칸 이렇게 가는 거야.
10초 남았습니다.
한 칸 가면 상대가 쫓았을 때 최종적으로 여기 있게 되는 거고, 여기로 가면은 쫓았을 때 여기 있게 되는 거고, 큰 차이는 없는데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마가 나오면서 공격이 시작이 됩니다. 먹더라도 상 빼버리면은 이렇게 먹는 수가 있으니까 가만히 냅두고.
딱 봐도 먹기는 좀 힘들죠. 그냥 딱 봐도 먹었을 때 포로 차를 쫓고 비켰을 때 먹어버리면 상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때리는 시늉만 하는 거지 실제로 때리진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바로 가면은 여기로 오게 되고 여기로 가면은 분명히 쫓아서 여기로 오게 된다. 여기보다는 여기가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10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살을 올릴 수 있으니까 살을 올릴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상을 띄우네. 자, 일단 빠지면서 마로 먹기는 힘듭니다. 네, 먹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상 먹고 나서 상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들어오면서 또 얘도 잡히진 않나? 어쨌든 먹진 않을 겁니다. 오케이, 요렇게 해놓고 네, 먹을 수 없습니다. 이거 먹으면 어떤 수가 있을까요? 면포를 앞으로 넘기면서 마로 말을 먹어버리면 5점짜리로 3점짜리 먹고 죽는 꼴이라서 먹을 순 없어요.
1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당겼을 때, 차로 먹었을 때, 이거 달라고 했을 때 차를 살리면 안 되죠. 고! 이거 봐. 이렇게 한 칸 오는 거 되게 좋죠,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이런 기술을 안 쓰고 예를 들어서 아까 처음부터 여기를 갔다면 포가 이렇게 쫓으면서 이 차가 여기로 오면서 여길 나올 수가 없었을 거야. 그리고 포가 여기 있으니까 지금 포가 차를 못 걸잖아. 포가 여기 있었으면 어떻게 됩니까?
10초 남았습니다.
지금 차 걸면 차가 갈 데가 없 죽잖아. 위험하잖아요. 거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여기 오는 거지. 포로 쫓아달라고. 요게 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실전에서는 진짜 엄청 유용하게 쓰입니다. 자, 요런 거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다 여기로 가거든. 그러면 나중에 쫓겨가지고 이렇게 오거든.
10초 남았습니다.
네, 여기로 가서 이제 꼬시는 거. 이제 마가 나왔으니까 역할 다 했죠. 뒤로 들어가겠습니다. 상 지키면서 이제 역할을 다 했어요. 이제 무슨 변화가 있었느냐? 우리가 여태까지 여기 있던 병이 1, 2, 3. 딴 거 다 똑같아. 형태의 변화를 주지 않은 상태에서 병만 여기로 보낸 거지.
10초 남았습니다.
근데 상대는 마도 여기로 왔지, 뭐 상도 뺐고, 뭐 마도 상도 아까 면상에서 이렇게 이렇게 왔지. 형태의 변화가 매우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마대를 해주고 뭐 상을 먹진 않을 거야. 상 먹으면 마가 다시 들어오니까 말을 먹을 거라고 밀어줍니다. 무슨 말이냐면 먹었을 때 먹어서 포를 달라 해서 일단 먹게 만들어 놓고 포가 요거 먹으면서 요거 달라고 하는데 이제 받을 수는 없어.
10초 남았습니다.
왜냐면 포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운데서 뭔가 수를 한번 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요. 일단은 여기를 먼저 때릴게요. 상도 걸려 있고 하니까 일단 선수잖아. 안 먹을 수가 없을 때 네, 먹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못 닫잖아, 포장이라서. 궁이 올라온다고. 궁이 올라왔을 때 포장 쳤을 때, 예, 상대가 먹으면 상장에 차먹기까지. 요렇게 또 설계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가만히 있는다, 뭐 딴 걸 둔다 그러면 포로 사먹기 <laughs> 또 있고, 예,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10초 남았습니다.
고등마 나오고, 이제는 고등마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가 안으로 올라설 수가 없어. 포장이기 때문에 사도 못 닫아. 요대로 냅두자고. 야, 지금 상대 차장도 못 치네. 산길이라서 여기 차장도 안 되네.
10초 남았습니다.
잘은 모르겠는데 뭐 상장 정도 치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그 자리는 포가 좀 얌전히 돌아가려고 했는데 그 자리는, 야, 이거 외통 본능을 불러일으키네. 아니다. 예, 아직은 때가 아니네. 돌아가자. 상장 안 나오지. 자, 오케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아, 이게 걸리는데 양거리를 해줍니다. 차랑 포를 걸어주는 거죠. 이거는 뭐 근데 3선 정도로 오는 거 말고 뭐 다른 수가 없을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예, 상장을, 예, 궁을 틀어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막으면은 상대가 여기로 오면서 이렇게 선수가 걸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 먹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오케이. 예, 일단은 차가 걸린 상태. 보통 일반 사람이라면 그냥 포를 먹을 거야. 보통의 사람들은 바로 포를 먹을 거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포부터 먹을 텐데 일반적인 수가 좋죠. 네, 일반적인 수가 제일 좋죠. 아, 뭔가를 하려고 하면 안 돼. 자, 사달라. 자꾸 막 뭔가 하려고 하면 안 돼. 아무것도 하시면 안 됩니다. 딱 천천히, 튼튼하게, 안정적으로. 오케이. 자, 가자. 외통이다. 어, 뭐야? 아, 원앙상이에요? 아, 이거 봐. 자, 포장해. 궁 올릴 겁니다. 자, 상장에 차로 먹을 거야. 오른쪽으로 이제 나가려고 하는 거죠.
10초 남았습니다.
네, 안 먹을 수는 없고 상을 취해줍니다. 오케이, 이제 원앙상 깨졌기 때문에 당장에 미는 수도 있고, 근데 뭐 차장이 더 좋습니다. 당연히 차장을 쳤을 때 이 사가 잡히잖아요. 이제 안으로 못 들어가잖아. 포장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외통각이 나오니까 또 그냥 또 이렇게 만약에 막 궁을 이렇게 빼자니, 그냥 빼자니 또 사가 잡히니까 차장은 그냥, 이거 괜히 사로 막았다가 여지를 줄 수도 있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포로 막을게요. 그러면서 상달라. 면포 뒤로 넘겨서 막으면 차가 잡힙니다. 안 돼요. 자, 상달라. 자, 줄달라. 마무리 수순입니다. 이제 귀포. 자, 일단 차장 쳐서 뭔가 올라오게 만들고, 네, 줄달라 해버리면 되죠. 여기서 아마 이제 기권이 나오지 않을까. 수고하셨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